오늘 저희 버디파이트 덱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이 이건 했어? 아침이라서 지금 TV 소리가 들리지 몰라도 그냥 양해해주세요. 네, 저 오늘 버디파이트 덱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아, 치워. 일단은 저의 버디는 일단 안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이거 다 소개해드립니다. 제가 아빠 휴대폰으로 해가지고 아빠 휴대폰으로 올리겠습니다. 예, 여기 저의 첫 카드는 저의 전 버디 잭나이프 드래곤이었고요. 무조건 밑에 있는 게 공격력이고 위에 있는 게 방어력입니다. 공격력은 5000, 방어력 6000, 레벨 2 몬스터고 잭나이프 드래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동방 라고망 바할. 공격력 5000, 방어력 5000, 레벨 2 몬스터 좋고요. 얘도 제가 2학년에서 제가 2학년이거든요. 제가 2학년에서 제가 버디파이트를 제일 잘합니다. 저희 반에서 제일 잘. 그 다음에는 폭풍 볼라리오스. 공격력 6000, 방어력 4000, 레벨 2 몬스터고요. 그 다음은 당랑용 트렌티스. 공격력 6000, 방어력 2000, 레벨 2 몬스터 좋고요. 이것도. 그 다음 용기사 알렉산더. 방어력 4000, 공격력 4000, 방어력 5000, 레벨 2 몬스터고 좋고. 그 다음 해모메이스 드래곤. 공격력 3000, 방어력 6000, 레벨 2 몬스터. 그렇게 좋진 않고. 그 다음은 에트나이트 체리어. 이건 좋습니다. 공격력 6000, 방어력 1000, 레벨 2 몬스터. 그 다음 검호 홍련연무. 공격력 6000, 방어력 1000, 레벨 2 몬스터고. 그 다음은 파이어 스타터 간직. 공격력 4000, 방어력 3000, 공격력 몬스터 2, 레벨 2 몬스터. 그 다음 저희 친구가 아모나이트 얘를 갖고 싶어 하는데 <coughs> 지금은 아모나이트 윌 리저드. 공격력 3000, 방어력 3000, 레벨 2 몬스터.
제가 예전에는 별로 안 좋은 것만 써서 지금은 센 것만 씁니다. 따가지고 얘가 저 버디로 땄습니다. 일단 기다려주세요. 엄청 셉니다. 아무도 저 버디로 못 이깁니다. 진짜 상대편에 이렇게 써있습니다. 일단 죽였습니다. <laughs> 그 다음 액트나이트 하이프레스 프레티스 공격력 3000 방어력 7천 레벨 몬스터고, 그 다음 사우전드 레이피어 드래곤 공격력 5000 방어력 1000 레벨 1 몬스터. 그 다음에는 마계전사 제8 공격력 2000 방어력 3000 레벨 1 몬스터. 그 다음 동두철흑 2 공격력 2000 방어력 5000 레벨 1 몬스터. 이것도 똑같습니다. 그 다음 용기사 잔다르크. 저한테 이게 몬스터가 많습니다. 공격력 4000 방어력 5000 레벨 1 몬스터. 이번에도 아머나이트입니다. 네, 이번에는 아머나이트 가고일 공격력 1000 방어력 2000 레벨 1 몬스터. 안 좋고, 이거 용기사 신군 공격력 2000 방어력 4000 레벨 1 몬스터. 그 다음에 마계 컴퓨터 바사고 공격력 3000 방어력 3000 3000. 그 다음 공격 유닛 플라잉 비숍 공격력 4000 방어력 2000 레벨 1 몬스터. 기동 유닛 승저폰 공격력 3000 방어력 3000 레벨 1 몬스터. 이것도 3000 3000. 액트나이트 더 매지션 공격력 1000 방어력 1000 레벨 1 몬스터. 네, 이번에는 필살기 비검유성 이고, 그 다음은 죄송합니다. 이번에는 필살기 기도당황입니다. 이 아까 전에 있는 이 필살기가 더 셉니다. 그래서 이게 금색이잖아요. 필살기라는데 이게 금색이고 이건 은색이잖아요. 이번에는 초감을 드래곤 참격 드래곤 슬래셔. 그 다음엔 웁스. 그 다음 웁스. 그 다음 이거. 그 다음에 전장의 군악대. 그 다음은 드래곤 크리시. 그 다음에 홀리몰리. 그 다음 데스트트럭션. 이거는 그냥 이거 먹고. 네, 이제 저 버디를 소개하겠습니다. 두두둥. 아이고. 바로 두두둥. 대형룡 갈칸. 여기 보세요. 공격력 만, 방어력 만, 레벨 3 몬스터. 이런 건 진짜 버디입니다. 이런 거 없습니다. 그래서 드론 벙커만 있으면 됩니다. 봐봐, 이쪽이 있죠? 여기 걸린 사람들도 없습니다. 이게 한 장밖에 없어요. 봐봐, 이쪽에 왕의 일갈 이 카드가 등장했을 때 상대편의 몬스터 전부를 파괴한다. 이렇게 써있습니다.
내가 네, 이거를 문구점 이런 데 가보면은 칠성문구나 제가 1학년 때 나온 색연필 문구점이 있는데 가면은 색연필 문구점은 500원으로 새로 나온 이제 인테리어가 바뀐 그게 세 개 나옵니다. 전에 1,000원짜리는 거칠거칠했잖아요. 이거 새로 나온 500원 그거는 거칠거칠하지 않고 부드럽습니다. 그래서 뭐 칠성문구나 오피스텔이라는 그 11, 3, 부영 311동 거기에 있는데 거기서 사두셔도 됩니다. 저는 거기 오피스텔에서 그 잭나이프가 걸렸고, 이것들은 그 어디지? 색연필 문구점에서 했습니다. 한번 좋아하시는 분은 사도 됩니다. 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바이바이.